그리고 웹젠, 카카오 다음으로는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50% 수익률을 돌파한 상황이고요. 코스피 지수가 2150포인트, 코스닥 지수가 775포인트 정도까지 급반등을 해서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최근 어떤 시장 상황에서는 가는 종목만 가는 차별화 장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것들을 봐야 가는 종목이 올라탈 수 있는지, 혹은 또 그런 걸 구별해낼 수 있는 방법은 있는 건지 한번 제가 알고 있는 팁을 두 가지 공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인터넷주죠. 네이버입니다. 위에 게 일봉이고요. 아래 게 주봉 차트입니다. 다음은 카카오. 카카오도 아주 급등을 해서 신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는 상황이죠. 다음은 음식료 업종에 해당되는 종목입니다. CJ제일제당이고요. 그리고 제가 투자했던 풀무원입니다. 역시나 고점을 돌파해서 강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게임주입니다. 잘 알고 계시는 NC소프트고요. 네오위즈, 제가 투자했던 웹젠. 웹젠 같은 경우는 제가 주식 선물을 매매할 때부터 지속적으로 한 번씩 건들고 있는 종목인데 카카오 다음으로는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50% 수익률을 돌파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제약 바이오에 해당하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삼바라고 하죠. 얼마 전에 상장한 SK바이오팜 때문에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많이 회자가 됐었죠. 다음은 셀트리온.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15만원대부터 30만원 돌파하는 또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잘 나가는 종목들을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반대되는 종목들 잠깐 살펴볼게요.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주가 흐름이 비교적 양호하다고 할 수는 있겠지만은 다른 어떤 종목들의 상승 흐름에 비추면 제대로 못 가고 있는 상황이죠. 이전 영상에서도 삼성전자가 못 가는 이유에 대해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현대차, 삼성전자, 현대차, 개인 투자자들이 비교적 관심권에 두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 그러나 수익률은 양호하지 못한 상황이죠. 다음은 대표적인 배당주이기도 하고요. 또 은행 증권주들 흐름 한번 보죠. 신한지주입니다. 순이익이나 이런 부분 되게 좋았지만 주가 흐름은 단기 급등이 한번 차례 나오고 나서는 사실은 저점권에 놓여있는 종목, 아래 주봉을 보면 표시가 되시죠.
그리고 증권주 중에서 대표적인 배당주라고 할 수 있는 신영증권, 그리고 대신증권. 이번엔 보험주입니다. 삼성생명이고요. 삼성화재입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왼쪽에 띄어진 이 화면을 계속 눈여겨서 보셨을 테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신 어떤 화면이기도 하시죠. 투자주체별 매매 동향, 기관 외국인의 어떤 매수 상황, 혹은 또 개인의 매수 상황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자, 녹색이 개인이고요. 외국인이 빨간색, 기관이 파란색입니다. 보시게 되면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는 개인의 매수세 속에 상승한 유일한 섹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는 개인이 매수가 크게 들어갔지만 상승도 그만큼 보였죠. 다만 특징적인 게 하나 있다라고 하면 개인 나홀로 매수한 종목들 중에 올라간 종목은 단 한 종목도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무슨 얘기냐? 개인이 주축이 돼서 매수가 했지만 기관이 들어오든지 혹은 외국인이 들어오든지 그런 상황에 놓인 종목들이 주가 상승이 두드러졌다는 거죠. 개인이 매수를 했고요. 이 구간에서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5월 한 20일경이죠. 그때부터 해서 급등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이 구간이죠. 다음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도 개인이 이 구간에서 강한 매수세가 나타나면서 상승은 보였어요. 5월달 초입부터 상승하는데 개인이 동참된 건 맞습니다. 다만 누가 먼저 매수가 소폭 들어왔었느냐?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가 이 4월 말을 기점으로 해서 들어와줬고요. 그리고 외국인이 땡겨 올린 이 시점, 외국인의 매도가 없고요. 기관의 매도는 있었지만 개인이 그 매수를 받쳐주면서 주가가 한 단계 레벨업이 됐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 박스권이고 일종의 이제 조정 구간이었죠. 이 구간에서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한 단계 더 레벨업이 되긴 했는데 특징적인 게 있습니다. 기관의 매수가 이때 소폭 유입이 되면서 누적으로는 매도예요. 그쵸? 그러나 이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오면서 한 단계 급등이 나타났다는 거죠. 즉 무슨 얘기인가 하니 가는 종목들의 어떤 특징적인 패턴 중에 지금 이 인터넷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나 기관 쪽이 개인과 맞닥뜨렸을 때 같이 함께 매수가 나타났을 때 급등이 나타났다는 부분, 그리고 뒤에 이제 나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주축이 되지 못했습니다. 거의 모든 종목들이 다요.
제가 매수했던 종목이죠. 풀무원인데 풀무원 같은 경우 한번 보시죠. 기관의 매수가 지속적으로 유입이 됐고, 이 구간에서 이제 좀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죠. 개인 같은 경우는 이 종목과는 좀 멀어져 있는 종목이죠. 개인은 지속적인 매도, 그리고 이 구간에서 외국인은 소폭의 매수 상황, 그리고 주가는 저점 대비했을 때 7120원이 저점인데 거의 3배에 준하는 주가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CJ제일제당도 마찬가지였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CJ제일제당, 어쨌든 음식료업종 같은 경우는 환율 하락 수혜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환율이 고점권을 갖다가 돌파를 시켰다가 횡보, 조정, 그리고 다시 횡보, 조정, 그러면서 이제 요 몇 개월간의 저점권에 놓여 있는 상황이죠. 자, 이 구간에서 보게 되면 기관의 매수가 6월 초입부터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외국인의 매수는 4월부터 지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유입되고 있었어요. 개인은 6월 달을 기점으로, 6월 초를 기점으로 이 시점이죠. 완전히 매도로 돌아섭니다. 그러면서 주가는 저점 대비했을 때 더블 이상이 나와버리는 상황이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관심관에 두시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보시게 되면 외국인 기관 같이 매수가 들어왔었고요. 개인은 지속적인 매도, 그리고 6월 중순을 기점으로 매수로 돌아섭니다. 6월 중순이죠. 꼭지를 찍는 순간에 개인의 매수가 유입이 되고요. 주가는 일정폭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는 상황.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고, 또 주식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시세 흐름을 판단해야 될지 모르겠다. 얘가 지금 더 가게 될지, 아니면 뭔가 조정을 보이고 다시 반락하는 흐름이 어떻게 나타나게 될지, 이런 판단을 하게 되는 어떤 요소들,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실적보다 저는 수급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당연히 실적이 뒷받침된다라고 하면 수급 상황도 좋아지겠지만 지금 시장 자체가 유동성 장세죠. 주식시장에는 실적 장세 혹은 유동성 장세, 이 두 가지 측면으로 크게 나뉩니다. 실적 장세는 말 그대로 어떤 저퍼주 내지는 가치가 평가절하된 이런 종목들이 가는 시장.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의 가장 본연의 원리에 입각한 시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지금 시장 어떻습니까? 유동성 장세죠. 시중에 자금이 넘쳐나고 또 각종 부동산 규제들이 발표되고 이러면서 유동자금들이 주식시장으로 와 하면서 지금 몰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급등하는 이를테면 카카오 내지는 삼성바이오로직스 혹은 또 게임주들 실적들이 확 좋아졌나요? 실적들이 전년 대비했을 때 좋아진 종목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못하죠. 그러나 얼마 전에 실적 발표를 한 삼성전자 보시죠. 실적을 발표할 때쯤에 고점을 한번 찍고 그 다음부터 한 또 3, 4일간 밀려버립니다. 시장이 못 가는 이유가 삼성전자 때문이죠. 우리나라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높은 종목. 얘가 6만원, 6만 5천원을 가는 상황이 된다. 그럼 코스피 지수는 단기적으로 2500포인트, 3000포인트도 넘나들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즉 지수 컨트롤용으로도 사용이 되고 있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어떻죠? 개인들의 매수가 급격히 증가했다가 소폭 감소하고 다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상황. 보시게 되면 누적으로 봤을 때 2020년 4월 1일부터 현재까지 기준으로 놓고 보게 되면 급락 이후에 이 반등한 요 시점부터 생각을 했을 때 개인들은 매수가 강하게 유입된 가장 높은 금액이 매수 들어온 종목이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반면에 기관은 왕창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소폭의 매도 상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못 가는 이유가 따로 있는 거죠. 실적이 왜 좋은데 왜 못 가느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삼성전자가 못 가는 이유. 삼성전자를 사려거든 뭐를 사는 것들이 낫다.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삼성전자 자체가 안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혹은 중장기적으로 비전이 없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드리는 건 아니에요. 상당히 좋은 회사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경제를 이끌고 있는 주역이 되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다만 이 주식시장의 원리 내지는 생리구조를 모르시는 분들은 삼성전자를 사서 자식들에게 물려주고 혹은 배당 투자를 하고 이런 장밋빛 희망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훨씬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사실은 많다라는 거죠. 물론 삼성전자를 일정 비율 포트폴리오에 포함시키는 거는 뭐 되게 바람직한 방법일 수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수익들을 내기 위해서 내지는 보다 높은 수익률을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데 그렇지 못한, 못 가는 종목들의 특징들은 알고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융주에 들어가셔가지고 물리신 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거예요.